평소 때하고는 뭔가 달랐어요. 응? 그것도 아주 많이. 한 시간에 20,047번. 선인장이 평소보다 1시간에 847번이나 더 움직였어요. 시간이 느려지고 있다는 증거죠. 그래서 드리는 말씀인데요. 엄마, 아무래도 시계 건전지가 죽은 것 같은데요?
너도 같이 죽기 싫으면 공부하는 건 어떨까?
그럴까요?
시계 소리 때문에 집중하는데 방해되셨나 봐요. 이제 노이즈 캔슬링 하세요. WH-1000X Mark 5와 함께.
확실히 느려.
Sony.
동생, 게임 소리 조금만 줄여줄래? 나 공부 중이거든.
음,
동생, 게임 소리 좀만 더 줄여줄래?
음.
동생, 게임 소리 좀만 더.
저 새끼.
동생 게임 소리 때문에 집중하는데 방해되셨나 봐요. 이제 노이즈 캔슬링 하세요.
동생, 근데 아까 그거 무슨 게임이야?
Sony.
저새 이름이 뭐였더라? 아, 참새였지? <laughs> 아, 이런 것도 기억이 안 나고.
세계 참새의 날이 있다는 건 알고 계셨나요? 참새의 날은 2000
오, 엄마, 3월 20일이 세계 참새의 날이었던 거 알고 계셨어요?
공부해.
네.
참새 소리 때문에 집중하는데 방해되셨나 봐요. 이제 노이즈 캔슬링 하세요.
근데 참새가 영어로...
Sony.
할 수 있다. 할 수 있어. 먹을 거야. 씨.
응? 지금 개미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.
저 새끼 뭐야?
개미가 과자 떨어뜨리는 소리 때문에 집중하는데 방해되셨나 봐요.
아니 말이 안 되잖아.
그러게요. 그러니까 노이즈 캔슬링 하세요. Sony.
가끔 아무 이유 없이 소리가 들릴 때가 있다. 이 소리의 근원은 어디일까? 혹시 귀신? 엄마, 제 방에 귀신이 있는 것 같아요.
너도 죽고 싶구나.
아니요.
뭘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노이즈 캔슬링 하세요. 언제 어디서든 어떤 소음에도 집중력을 잃지 않도록 세상에 없던 스터디헤드폰
엄마, 저 이제 집중할 수 있어요.
제발 공부해.
Sony.